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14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14장 이 세상은 요란하나. 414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은 요란하나 내 마음은 늘 변하다 구주의 뜻 준행하니 참 기쁜 일 내 것일세. 이 세상은 늘 변하고 험악한 일 참 많으나 주 은혜만 생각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 육신의 눈 못 볼 때에 신령한 눈 곧 밝히사 저 천성문 보게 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 내 마음과 내 영혼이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 은혜로 성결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 이 육신의 복락보다 신령한 복 더 좋으니 내 맘과 뜻 다합하여 저 천성만 향해 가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31절부터 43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8장 31절부터 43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18장 31절부터 43절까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어졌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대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네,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드리는 기도마다 응답해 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시간에는 무지의 눈을 뜨게 해 주소서, 무지의 눈을 뜨게 해 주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예고하시는 장면입니다. 두 번째는 여리고 근처에서 맹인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 눈을 뜨게 되는 장면입니다. 이 두 사건은 얼핏 보면 다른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깊이 들여다보면 한 가지 공통된 주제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지의 눈을 뜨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 장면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그러면서 예수님은 자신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예고하십니다. 우리 32절과 33절 함께 읽어볼까요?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그런데 34절을 보면 제자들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32절과 33절에서 하신 말씀을 이렇게 읽으면 우리는 너무나 당연히 이 내용을 알잖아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었던 12 제자들은요, 정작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를 전혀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예수님에게 일어날 일을 빤히 자세히 말씀을 해주셨는데도 제자들이 그 말의 뜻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을까요? 그들의 눈은 열려 있었지만 영적인 의미에서는 맹인과 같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 그러니까 그리스도로는 믿었지만 그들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로마의 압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 주시고 정치적인 왕국을 세우는 정치적인 메시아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제자들의 머릿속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다라는 이런 생각은 아예 존재하지 않았던 겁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많은 사람들로부터 왕으로 추대되어서 이스라엘을 로마의 그 압제로부터 해방시켜 주실 것이다. 이런 생각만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다라는 이런 생각은 그들의 머릿속에는 아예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은 세상적인 소망과 기대에 사로잡혀 있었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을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무지는 단지 지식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진리를 향해 닫혀있는 마음입니다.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이 마음의 눈이 열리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말씀을 읽고 또 듣지만 때로는 제자들과 같이 영적인 무지에 사로잡혀 있을 수 있습니다. 말씀은 분명히 우리 가까이 곁에 있지만 그 말씀이 이해되지 않고 감동이 되지 않고 우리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우리에게도 무지의 눈이 닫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어지는 본문에서 눈이 먼 맹인이 한 사람 등장합니다. 여리고로 가까이 가시는 길에서 한 맹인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는 곧바로 외칩니다. 뭐라고 외쳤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이 맹인의 외침은 단순한 요청이 아닙니다. 그는 예수님을 누구로 알고 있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 곧 메시아로 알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은 메시아라는 거예요. 메시아. 예수님이 그 나사렛 예수라고 사람들이 가르쳐 줬잖아요. 이 맹인은 앞을 볼 수 없으니까 지금 누가 지나가신지 몰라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나사렛 예수가 지나가신다 그래요. 사실 여러분, 그 나사렛 예수라는 말은요, 그 좀 경멸의 말입니다. 왜냐하면 나사렛이라는 동네가 그 갈릴리 시골 촌구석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사렛 예수야, 저 나사렛에서 그 시골 촌뜨기 <laughs> 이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나사렛 예수시라는 말을 듣고 이 맹인은 뭐라고 예수님을 불러요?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러요. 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거는 메시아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메시아는 다윗의 자손으로 오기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마태복음 1장 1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라 이러잖아요. 그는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었지만 오히려 영적으로는 아주 분명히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반면 제자들은 눈으로 예수님을 보고도 마음이 닫혀 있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아무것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너무나 역설적이죠? 한 사람은 앞을 못 보는 맹인인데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정확히 알고 있었고, 12 제자들은 눈을 뜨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의미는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앞서가는 사람들은 그를 꾸짖으며, 이 맹인을 꾸짖으며 조용히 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맹인은 그럴수록 더욱 소리 높여서 외칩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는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의 말보다 우리 주님께 향한 간절함이 더 컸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맹인처럼 믿음으로 우리 주님을 향해 부르짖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에 아무리 조용히 하라고 외쳐도 우리는 더욱 큰 믿음의 소리로 우리 주님을 향해 부르짖으며 우리 주님을 찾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외침을 들으시고 멈춰 서십니다. 그리고 맹인을 가까이 오게 하셔서 묻습니다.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네 소원이 무엇이냐? 내가 뭘 해줬으면 좋겠느냐? 이 질문은 그 맹인을 향한 우리 주님의 사랑의 마음의 표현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그가 무엇을 원하는지 그의 마음을 읽고 계셨지만 그의 믿음으로 그의 입술의 고백을 듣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맹인은 주저하지 않고 뭐라고 대답을 했어요? 보기를 원합니다. 눈을 뜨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리고 그 즉시 그 맹인의 눈이 열립니다. 할렐루야. 맹인은 단지 육체의 눈을 뜬 것이 아닙니다. 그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여러분, 여기서 예수를 따르니라는 말이 뭐예요? 이 맹인은 눈을 뜸과 동시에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눈이 열렸다는 것은 단순한 육체의 기능이 회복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이 맹인에게 있어서는 이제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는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시작했고 그의 삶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자, 보지만 깨닫지 못하는 12 제자들, 그리고 보지 못하지만 믿음으로 자기의 신앙을 고백한 맹인. 제자들은 가까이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마음이 닫혀 있었고, 맹인은 비록 눈은 감겨 있었지만 믿음으로 예수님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말씀을 자주 듣고 성경을 읽고 기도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우리 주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을 제대로 이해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는 아직도 영적인 무지 속에 갇혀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영적인 눈이 닫혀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이 시간에 우리 주님 앞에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주여, 저의 무지의 눈을 뜨게 해 주소서.
말씀을 바로 깨달아 알게 해주시고 나의 믿음을 새롭게 해주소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맹인처럼 우리 주님을 부르고 주님의 긍휼을 구하고 그 음성에 주님을 믿고 따르는 삶을 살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영적인 눈이 뜬 예수님의 제자의 삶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서 무지의 눈을 새롭게 뜨는 은혜를 경험하고 우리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의 삶을 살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삶을 사시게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무지를 깨닫고 우리의 이 무지의 눈이 새롭게 띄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님의 12 제자처럼 예수님 가까이 3년 동안 따라다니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의미를 전혀 깨닫지 못했던 영적인 눈이 가려졌던 제자의 모습이 저희들의 모습은 아닌지 오늘 말씀을 거울 삼아 우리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 모두가 무지의 눈이 열려서 주님의 말씀을 잘 깨달아 알고 주님께서 하시는 일을 똑바로 보며 주님의 뜻을 따르는 진정한 제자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오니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교회 비전을 위해서, 또 5대 신가치와 10대 실천 과제를 위해서, 또 올해 주어진 표를 생각하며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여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교역자들과 직분자들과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며 주님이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직분과 사명을 충성으로 잘 감당하는 선한 청지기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파송한 잠비아의 이경택 허희승 선교사님과 우리가 후원하는 여러 선교지의 선교사님들과 미래 자립교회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아침과 또 저녁에 제자훈련이 있고 오후 2시에는 파라솔 전도대 모임이 있습니다. 이런 사역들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또 말씀으로 잘 양육받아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지역에 확장되는 그러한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빠른 회복과 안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큰 산불로 인해서 피해를 당한 이재민들에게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북한의 구원을 위해서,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나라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리고 또 이스라엘이 지금 가자지구에서 또 다시 평화가 위협받고 있습니다. 다시 전쟁의 조짐이 보이는데요. 이 문제가 온전히 해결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미얀마와 또 태국의 큰 지진으로 인해서 피해를 본 지역에도 빠른 원조의 손길이 회복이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열방기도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년 동안 전 세계에서 갈등 지역이 65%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갈등 지역이 615만 제곱킬로미터에 달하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615만 제곱킬로미터가 얼마나 넓은 지역인지 저는 머릿속에서 이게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지난 3년 동안 전 세계의 갈등 지역이 65%나 증가했다는 것은 참 그만큼 세계가 평화가 위협받고 있다는 것이죠. 네. 전 세계의 분쟁과 갈등이 하루속히 중단되어서 평화롭고 안전한 세상이 만들어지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개인과 가정과 이웃을 생각하며 성령님 의지하여 합심하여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이 시간 저희가 또 함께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이 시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먼저 기도할 때 우리 구리중앙교회가 건강하게 성장하는 사도행전적 교회가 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해야 할 5대 핵심 가치를 이루어가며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교회, 섬기는 사랑으로 교제하는 교회, 또 성숙한 제자로 훈련받는 교회, 헌신된 일꾼으로 봉사하는 교회, 복음의 증인으로 선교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5대 핵심 가치를 이루기 위하여 모든 성도들이 10대 실천 과제를 항상 마음에 깊이 새기고 실천하기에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올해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라는 표어를 주셔서 저희들이 표대로 살아가며 악한 사탄 마귀와 악한 영들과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구원의 투구와 의의 호심경과 믿음의 방패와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진리의 허리띠를 두르고 또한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으며 항상 깨어 기도하기에 힘쓸 때 우리 모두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강한 그리스도의 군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교역자들과 직분자들과 모든 성도들이 마음과 뜻이 하나 되어 주님의 모든 교회를 잘 섬기며 우리 주님이 각자 맡기신 직분과 사명을 충성으로 잘 감당하여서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 앞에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모두 칭찬 듣고 상받는 선한 일꾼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저희가 파송한 아프리카 잠비아의 이경택 허희성 선교사님을 기억하여